안녕하세요. 건축대학 아이레벨 선본 <laughs> 죄송해요. 안녕하세요. 건축대학 아이레벨 선본 어, 회장, 부회장으로 나온 서재민.
김재유입니다.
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바쁩니다. 그래서 뭐 <laughs> 생각보다 일들도 되게 많고 어, 지금 이렇게 인터뷰를 하는 되게 색다른 경험도 하고 있고, 그리고 아무래도 학업을 놓칠 수는 없으니까요. 열심히 하면서 되게 보람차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아, 예, 저희가 이제 선본 이름을 정할 때 건축대학이라는 느낌을 바로 받을 수 있는 그런 단어를 선택하려고 했어요. 그래서 어, 저희들이 많이 쓰는 건축 용어들을 먼저 리스트로 다 뽑아보고 어, 다 한번 생각을 해보았는데, 저희들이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어떤 학생회가 되었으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았을 때 학생들과 소통을 많이 하고, 그리고 눈높이에서 바라보는, 그리고 어, 학생들의 의견들을 이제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학생회가 되었으면 해서요. 저희들이 이제 건축 내에서도 실제로 공간을 볼 때 이제 눈높이에서 바라보는 공간을 가장 중요시 여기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이레벨에 대한 중요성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은 그 모든 의미를 다 함축하고자 이제 아이레벨이라고 이름을 짓게 됐습니다.
이 사실 일 학년 때 건축과랑 실내건축과 학생들이 모두 다 이렇게 섞여갖고 이렇게 서로 간에 이제 커뮤니티를 형성하기 제일 좋은 시기에 다 따로따로 있어서 되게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거부터 일단 한 곳에 이제 몰아넣는 게 저희의 목표점이고, 그다음에 스프레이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T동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원래 옆에 약간 남아진 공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공간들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, 그다음에 와우관이나 제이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스프레이용 천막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저희가 제공을 하고, 그리고 이제 환기를 잘 시킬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을 하면 어떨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이제 예산 문제나 이제 뭐 기간 확정 같은 경우에서는 우선 제트동을 사용을 하려면은 거기가 좋은 교육 환경이 돼야 되기 때문에 거기를 이제 공사를 하는 거로 이제 예산을 측정을, 책정을 할 거고요. 그리고 기간 확정 문제 같은 경우에서는 아무래도 저희 임기 내에서 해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, 어, 새 이천십칠 년도 새 학기가 새, 시작될 때 전에는 이제 그거를 꼭 한번 해결, 꼭 해결하도록 할 거고요. 그리고 총학생회에도, 어, 그거를 충분히 주장할 생각입니다. 음, 음, 사실 굉장히 민감한 문제기는 해요. 이제 중학생, 중학교 이 건물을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학과들, 다른 대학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, 단과대학들도 많이 사용을 하고자 할 텐데, 어, 이게 과연 현실성을 따지기 이전에 저는 이런 바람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중학교 학, 중학교 건물을 더 학생들에게 오픈시켜주고 더 많은 학생들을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교육 환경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일단 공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이동이 그 리모델링이 확정이 되어 있고, 그게 앞으로 이제 F동 다음에 제이동을 리모델링을 하기로 했으니까 그 문제에 있어서는 이제 저희만으로 끝날 수 없는 문제이고, 예, 저희가 이제 그러니까 그게 더 미뤄지거나 이제 확정된 게 취소되거나 이런 일이 없도록 이제 계속 강력하게 요구를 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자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꾸준히 좋아지고는 있었어요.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에도 이제 레이저 커팅기를 한 대 새로 들어왔고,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씨엔씨라는 기계를 이제 교체할 생각이고, 그다음 그 외의 것들도 굉장히 좋은 기자재가 많은데 관리가 안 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저희가 직접 그 관리를 하고, 그 다음에 그 학생들이 이제 몰라서 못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교육 같은 것도 이제 체계적으로 이제 시스템을 만들어 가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대학교로 와서 힘들었던 경우, 어, 아무래도 그런 거 아닐까요? 이제 저희 학과, 저희 대학, 건축대학 학생들은 아마 다 고민을 했을 것 같아요. 이제 어, 과연 이 길이 맞는 건지, 그리고 내가 이쪽 길하고 마, 맞는 건지도 그렇고, 이제 내가 어떻게 돈을 벌어서 먹고 살 건지에 대한 문제들, 그거는 제 생각에 건축대학 학생들은 누구든지 한 번은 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어, 아무래도 그런 경험을 어, 하고, 물론 지금 또 안 하는 건 아니에요. 계속 하면서도 계속 건축을 공부하고 그러기는 하지만 그만큼 건축에 대한 애정은 점점 더 많이 쌓이는 것 같거든요. 그리고 그 애정도를 저는 이번에 어, 이번 선거를 통해서 학교에 한번 어, 그 마음을 한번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게 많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지금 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어, 저희가 서로 매겨도 되나요? 점수를? 서로 매기는 게 어려워.
그럼 형부터?
괜찮을까? 형부터? 아유, 나부터?
어.
<laughs> 어, 저는 제유 점수를 매기자면 저는 십 점 주고 싶습니다. <laughs> 제가 생각할 때 완벽합니다. 정말 좋은 사람이고 정말 좋은 학생이고 모든 일을 열심히 하고 책임감 하나는 정말 정말 제유만한 사람을 찾기 힘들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십 점 드리겠습니다.
저는 <laughs> 재민이 형을 한 구 점 주겠습니다.
<laughs> 일 점 오 배.
이게 <laughs> 십 점이면은 너무 인간미가 없기 때문에 이게 항상 십 점이 되기 위해서 노력했으면 하는 마음에 십 점 주겠습니다.
아, 아, 감사합니다.
아, 구 점 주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, 건축대학 학우 여러분들, 어, 홍익대학교 건축대학 정말 자랑스럽고 명예로운 학교입니다. 어, 이번에 저희가 학생회를 하면서 그 명예로움 잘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 한번 믿고 잘 따라와 주시고 그리고 저희 많이 도와주십시오. 어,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리고 저희와 함께 즐겁게 일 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다 잘해도 즐겁지 않으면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다 같이 즐겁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서재민, 김재우였습니다. 아, 모르겠다. 아, 모르겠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모르겠다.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다.
괜찮았던 것 같아요.
어, 뭔가 자연스러웠어요. 저도 생각할 때.